오늘은 이른 새벽 집을 나섭니다. 여행용 캐리어도 챙겼네요. 목적지는 인천국제공항 제2여객터미널 BSAPIC 브랜드 커뮤니케이션 미팅에 참여하기 위해 태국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사실 배가 고프진 않았지만 촬영 중이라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아서 간단하게 샌드위치와 커피를 마시러 들어왔습니다. 새벽부터 날씨가 흐리더니 비가 갑자기 내립니다. 비만자 보호 차원에서 대한항공에서 가운데 자리를 비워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겸사겸사.
잠깐 날아서 수완나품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호텔에 미리 공항 픽업을 요청했습니다. 호텔 직원분 안내로 기사님을 찾아 공항을 나왔습니다. 준비해준 밴이 생각보다 넓고 쾌적했습니다. 드디어 호텔에 도착했네요. 드디어 3일간 지낼 방으로 입성합니다. 세면대가 밖에 나와 있는 신박한 구조네. 일을 할 수 있는 테이블은 잘 준비되어 있고 회사원 의자까지 준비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침대는 상당히 넓고요. 그러면은 오, view는 황무지 view. 그 다음에 저 멀리 퓨처파크가 보이는데 저기가 태국에서도 가장 큰 쇼핑몰 중 하나라고 합니다. 갑자기 일하는 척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일하는 겁니다. 촬영 분량을 뽑아내기 위해 태국까지 일을 보내주신 팀장님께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겸사겸사.
브이로그 촬영을 위해 근처 로컬 식당에 나와봤습니다. 새우가 들어간 똠양이 아니라 버섯이 들어간 똠양을 주문했습니다.
สวัสดีครับ
네.
맥주 3병을 깠으니 배는 부르고 노곤합니다. 숙소에 들어왔더니 또 술 먹으러 나오라고 해서 지금 술 먹으러 나와서 <laughs> 1층 바에서 한 잔씩 하고 있습니다.
See you. Good to see you.
See you. Nice to meet you.
Yeah. Oh,
No, no, no.
have you been training?
I'm just fat.
No, There's a
Fat. 부정하고 싶지만 취했습니다.
겸사겸사.
1층에 있는 로비 식당에서 아침 식사를 할 예정입니다. 호텔 직원들이 같이 식사를 하는 것 같은데 아침 일찍 엄청 붐비네요. 저는 간단하게 식사를 하겠습니다. 사무실 입구가 참 깔끔했습니다. 모니터가 격하게 환영을 합니다. 점심으로는 태국식 볶음국수와 볶음밥이 준비됐습니다. 저는 물론 국수를 선택했고요. 도시락을 30분 만에 먹으라고 합니다. 믹스커피가 한국보다 훨씬 달았어요. 참고로 회의 내용은 보안사항이라 대부분 촬영하지 않았습니다. 브리지스톤 랑시 플랜트를 다음에 또 올 일이 있을까요?
겸사겸사.
지금은 공식 일정 둘째 날이고 시간은 7시 11분. 둘째 날 일정을 소화하기 위해서 나가보겠습니다. Morning, Kevin. Can I get my t-shirt?
호텔에 준비된 오늘의 미팅룸입니다.
휴식 때 앉을 수 있는 소파가 회의실 안에 있네요. 오늘 하루 종일 앉아 있어야 되고 떠들어야 되는 자리입니다. 역시 구석 자리를 잡았죠. 오늘은 새로운 티를 지급받아서 모두 같은 옷을 입고 회의를 진행하게 됩니다. 포텐자 로고가 있죠. 위에 Commitment 로고가 왼쪽 팔에 있습니다.
The motivation that I provided everyone, and true at that point of time it was true, but now not so true. So I will.
이번 미팅에서는 프리젠테이션도 중요하지만 질문과 답변의 시간도 똑같이 중요하게 준비됐습니다.
여기는 오늘 team building이란 명목으로 같이 술자리를 가지는 호텔 내 장소가 되겠습니다. 술과 음료가 준비되어 있네요.
겸사겸사.
해장을 위해서 일찍 일어나서 조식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역시 해장에는 국물 요리, 핫누들이 필요하고 그다음에 수박 주스, 땡모반. 네, 땡모반 먹으러 내려왔습니다. 사실은.
역시 국물이 들어가니 속이 많이 풀어졌습니다.
자, 오늘은 3일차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은 23시에 비행기를 타야 돼서 아주 긴 하루가 될 거예요. 오늘의 회의를 위해서 Good morning. Good morning, Tommy. 오늘의 회의를 위해서 이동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날.
마지막 날은 다행스럽게도 오전 세션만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모두들 3355 모여 석별의 정을 나누고 있습니다.
이제 집을 뭐 떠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사실 8월의 태국이 한국보다 시원했습니다. 공항에 가기 전 시간이 남아서 퓨처파크 쇼핑몰로 향하고 있습니다.
겸사겸사.
준비된 도요타 캠리 하이브리드를 타고 공항으로 이동합니다. 차가 조용하고 좋네요. 브리지스톤 타이어를 써서 그런가? 수완나품 공항은 밤이 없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시간이 남아 여기저기 기웃기웃 해봅니다.
역시 망고는 슈퍼마켓이 훨씬 쌉니다. 공항보다. 이건 호랑이 연고.
공항에서 남은 잔돈을 쓰기에는 맥주만한 것이 없죠. 어느덧 탑승 시간이 되어 게이트로 이동합니다. 11시 30분이 넘는 시간에 한국으로 출발합니다.
겸사겸사.
잠자고 일어났더니 한국의 아침이네요. 이번 출장을 통해 새삼스럽지만 나 자신이 글로벌 브랜드에서 일하고 있다는 것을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메일과 화상회의로만 마주했던 동료들이 얼마나 프로페셔널하고 인간적으로도 훌륭한 사람인지를 눈으로 보고 대화하며 확인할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마침내 드디어 finally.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